안녕하세요, 깡대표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요즘 세상에 돈 못 벌면 바보고 지금이 흙수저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시대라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무한한 정보화 시대에 살면서 부자 되셨나요? 돈 잘 벌고 계세요? 왜 우리는 이렇게 무한한 정보화 시대에 살면서 왜 부자가 되지 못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왜 유튜브로 배운 사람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사실 저도 온라인 교육이 궁금해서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온라인 교육을 꾸준히 들었던 것은 아니고 한두 번 정도 들었었죠. 왠지 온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이해하지 못하거나 집중력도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온라인 강의는 무조건 패스했었습니다. 제가 들었던 한 온라인 강의를 얘기해보자면 어느 날 쿠팡에 대해 궁금한 게 너무 많았는데 바쁜 거예요. 그래서 오프라인은 강의를 듣기 위해 교육 장소까지 가야 되고 시간도 맞춰야 돼서 하루를 거의 다 쓰는 편인데, 온라인은 딱 그 시간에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으면 되니까 갑자기 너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내가 편견으로 인해 온라인 강의를 안 들었던 게 약간 후회될 정도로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물론 강의를 듣고 아, 내 편견이 맞았구나. 온라인도 오프라인과 같은 내용도 알려주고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구나 했습니다. 다만 즉시 질문은 할 수 없기 때문에 질문 내용을 작성해서 여쭤보았고 며칠 뒤 답변을 받았습니다. 근데 며칠 뒤 온 답변에도 궁금한 게 많았는데 다시 물어보게 되진 않더라고요. 바로 알고 싶은데 언제 또 답변이 올지 몰라서 다른 곳에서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그 교육에 그만큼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해봐도 온라인 강의는 강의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물론 온라인에서 다시 볼 수 있지만 이상하게 두 번은 안 보게 되더라고요. 오프라인 교육은 직접 현장에서 이야기하면서 실무에 대입도 해보고 안 되는 부분은 바로바로 질문해서 해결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고민이 해결이 거의 되는데, 온라인의 경우 컴퓨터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막상 실무에 대입했을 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바로 물어봐야 되는데 답변도 잘 안 되고 또 설명하려니 뭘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오프라인의 경우 그냥 화면 보여주면서 이게 문제다 라고 하면 되는데 그러다 또 잊어버리고 그러다 저는 또 멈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어떤 교육을 받을 때 무조건 오프라인으로만 교육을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현재 사업을 할 때도 어떠한 부분이 막히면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받거나 컨설팅을 받기도 하고요. 저는 오프라인이 좋았던 게 대입을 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막히면 바로바로 물어보고 바로 내 막히는 부분에 대입을 해서 해결을 할 수도 있고, 그럼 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물론 어설픈 강의들도 있었지만 문제를 해결해준 교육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볼 때 내가 진짜 필요한 정보들은 잘 보지 않고 간단한 정보 해결 정도로만 늘 봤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스마트 스토어를 추가로 개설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 직원들이 해왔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물론 직원들에게 진행을 하라고 하면 되지만 제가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개설하는 방법을 유튜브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유튜브에는 안 나오는 게 없으니까 이게 잘 보고 생각이 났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몰라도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근데 그러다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타고 타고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하는 방법이 나오더라고요. 오, 이제 이런 것도 다 이야기해 주는구나 했어요. 그 중에 5개 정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봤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스토어 상위 노출인데 SEO만 하면 상위 노출 되는 것처럼 말하고, SEO란 검색 엔진 최적화라고 검색했을 때 노출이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지 SEO 작업을 한다고 해서 상위 노출이 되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네이버에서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분석해서 설명해주는 사람, 뭐 트래픽을 쓰라고 하는 사람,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영상도 있었고 제목과 맞지 않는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에 대한 검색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제대로 알려주시는 분이 있긴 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어설픈, 아니면 알려주다 마는, 아니면 추상적인 개념들만 알려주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썸네일에서는 뭐든 다 알려줄 것 같이 썼는데 결국 상위 노출되는 진짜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은 없어요. 이게 확실하게 말해주면 참 좋은데 없는 거예요. 왜? 상위 노출 방법 알면 유튜브에 풀겠어요? 그럼 유튜브에 안 올라오고 그분들이 부자가 되었겠죠. 어느 누가 아무한테나 그 대박 정보를 알려주겠어요? 결국 뭐예요? 유튜브로 배운 사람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잖아요. 잘 알지 못해서 유튜브를 찾는 거고 유튜브를 검색해서 찾아서 진행은 하지만 어설프게 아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스마트 스토어 개설하는 방법이라든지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아주 기본적이고 쉬운 것들은 설명도 아주 잘 돼 있어서 쉽게 풀이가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이라든지 광고를 한다면 광고 성과 1000% 넘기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핵심 내용은 없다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두루뭉술. 그러니까 사람들이 유튜브로 뭐 사업을 배우고 위탁 판매라든지 온라인 창업이라든지 하려고 시작은 하는데 하다 보니 뭐가 없어. 비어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냥 만들고 개설하는 방법 또 대충 보고 시작을 하니까 시작을 하더라도 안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시작을 한다는 것, 도전한다는 것 너무 좋아요. 실행한다는 것 자체가 도전을 시작하는 거고 내 삶을 바꾸기 위해 노력을 한다는 것이니까. 근데 그냥 실행만 한다? 그냥 망하는 거예요. 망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식이 없는데 뭐 있더라도 잘못된 지식이라든지 어설픈 지식이니까 잠깐은 잘 될 수 있긴 하지만 결국은 망한다는 거. 유튜브를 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온라인 강의를 듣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오프라인 강의만 들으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누구나 시간과 정보는 중요하고 이렇게 좋은 정보화 시대에 사니까 여러 가지 정보들을 습득하면서 그냥 쭉 뻗어 있는 길을 가면 되는데, 가는 길에 맛집도 있고 예쁜 카페도 있고 놀이공원 같은 데도 보이니까 자꾸 새 골목길도 들어가려고 하고 갓길로도 빠지고 심지어 유턴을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뭐 가끔 새는 것도 괜찮죠. 다시 돌아오면 되고 다시 직진하면 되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골목길로 가거나 갓길을 가면 돌아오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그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냥 내가 하려는 일에 목적만 알면 되는데, 사실 목적만 분명하다면 내가 어떤 걸 배워야 할지 어떤 걸 해야 할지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목적만 분명하다면 잠시 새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고 주변에 흔들리지 않고 목적이 있으니 확신이 있고, 그러면 무엇을 배우든 무엇을 하든 명확한 목표가 있으니까 그것에 맞춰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번 영상은 유튜브로 배운 사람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느끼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도 조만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